슬프구나. 그대의 패배를 욕보이진 않겠다.
광검 계열의 무기를 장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패시브 스킬입니다. 광검을 장착한 검제는 각성기를 제외한 모든 스킬의 쿨 타임 감소 십 퍼센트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장 전 시즌까지만 하더라도 특정 대검의 옵션이 너무 좋아서 주무기로 사용하거나 스위칭해서 사용했지만 옵션이 전부 같아진 이번 시즌은 다른 무기를 장착할 이유가 없습니다.
나에게 도전하려면 더 정진하도록.
검제는 특이하게도 이 스킬을 습득하면 보조무기 슬롯칸이 개방돼서 무기를 하나 더 장착할 수 있게 됩니다. 보조무기는 광검만 착용 가능하며 장착한 보조무기의 능력치 중 힘과 공격력의 십 퍼센트 옵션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공격력이 올라가는 강화 수치와 등급 상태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등급은 최상급으로 하고 강화 수치는 자기 상황에 맞게 십 강에서 십이 강 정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보조무기는 스위칭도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보조무기 스위칭 단축키는 슬래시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딜을 하다가 실수로 잘못 입력해서 보조무기가 스위칭되면 갑자기 데미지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단축키 설정을 아예 빼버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침착해.
보조무기의 무기 타입을 변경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스킬입니다. 기본적으로 던전에 입장하면 광검으로 적용되며 스킬을 시전하면 도, 둔기, 소검, 대검 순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각 무기 타입마다 이러한 고유 효과들이 있어서 매우 좋은 스킬처럼 보이지만 상태 이상 확률도 높지 않고 지속시간 또한 매우 짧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는 스킬입니다. 결정적으로 상태 이상 부여는 검제의 스킬에 터지는 게 아닌 기본 공격에만 터지기 때문에 굳이 조작하지 않아도 되는 스킬입니다.
사면척!
스킬 레벨이 올라가면 삼재검과 회륜의 스킬 레벨이 증가하는 패시브 스킬입니다. 삼재검과 회륜 두 스킬 모두 channeling에 비해 데미지는 기대하기 어려워서 투자하지 않는 스킬입니다. 굳이 사용할 곳을 꼽자면 삼재검은 원거리 공격이 유리한 바칼레이드의 화마의 불꽃 패턴 할 때 사용하거나 회륜은 결투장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훗! 찻! 엇!
단거리를 빠르게 이동하는 여귀검사 공통 이동 스킬입니다. 일 정도 찍고 사용하면 매우 좋은 스킬입니다.
해!
전방의 적을 내공힘으로 잡아서 캐릭터 앞쪽으로 끌어당기는 몬모리 스킬입니다. 반대로 잡히지 않는다면 끌려오지 않습니다. 은근 긴 시전 시간과 낮은 데미지, 까다로운 판정 때문에 선택받지 못한 스킬입니다.
야!
일정 시간 기를 모아 본신의 잠재력을 폭발시켜 데미지와 속도를 증가시켜주는 검제의 버프 강화 스킬입니다. 과거에는 버프를 다섯 번 중첩시켜야 온전한 버프를 받을 수 있었지만 현재는 한 번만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 스킬 덕분에 공격 이동 속도가 사십삼 점 오 퍼센트나 증가해서 검제의 기동력을 한층 더 올려줍니다. 쉽고 빠르고 센 딜러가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삼박자를 모두 갖추게 해준 정말 고마운 스킬입니다.
좋은 승부였어. 다음에 또 보자고.
레벨당 무려 사 퍼센트의 공격력을 올려주는 검제의 메인 플래티넘 엠블렘 스킬입니다. 다른 직업들은 한두 개씩 가성비 플래티넘 엠블렘이 있지만 검제는 사마치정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높은 가격을 보여주지만 검제는 선택권이 없습니다. 전방으로 빠르게 이동하면서 적들에게 피해를 주는 기본기 스킬입니다. 이동기로만 사용해도 확실한 성능을 보여주는 좋은 스킬이지만 진각성 패시브를 습득하면 후delay cancel 기능이 생겨서 좀 더 유연하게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후에 설명할 이러한 스킬들과 연계해서 사용하면 매우 좋은 스킬입니다. 상황에 따라 이동기로 사용하거나 후delay cancel로 사용하는 게 중요한 스킬입니다.
천!
적을 공중으로 띄운 후 떨어지면서 연속 베기를 하는 기본기 스킬입니다. 스킬이 타격에 성공하면 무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쿨타임도 오 초밖에 되지 않고 무적 판정도 매우 좋기 때문에 적들의 공격을 회피하면서 딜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비상의 무적은 검제가 반드시 익혀야 하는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전방의 적을 찔러서 뒤로 넘겨버리는 기본기 스킬입니다. 적을 찔렀을 때 아빠 한 키를 입력하면 뒤로 넘기지 않고 전방을 다시 한번 내려칩니다. 잡히지 않는 적을 찔러도 동일하게 전방을 다시 한번 내려칩니다. 적을 찌르기에 성공하면 비상과 마찬가지로 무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적기가 많은 건 정말 좋지만 비상보다 쿨타임도 길고 판정 또한 안 좋기 때문에 비상이 쿨타임일 때만 서브용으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정 범위의 공간을 내공의 힘으로 압축하여 강하게 내리쳐 피해를 주는 기본기 스킬입니다. 스킬도 빠르게 나가고 후delay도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스킬 사이사이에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스킬은 후에 설명할 연화섬의 후delay cancel로 사용하면 정말 좋은 스킬입니다. 기본기라는 이유로 약간 취향이 갈리는 스킬이지만 오늘 소개할 검제 랭커 한가한 양이님께서 강력 추천하신 스킬입니다.
비견자!
전방을 향해 회전하는 검의 형태를 띤 기를 쏟아내서 피해를 주는 기본기 스킬입니다. 방향키 조작에 따라 스킬의 범위를 조작할 수 있지만 데미지에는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이 스킬은 공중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중에서 연계 가능한 스킬들과 묶어서 사용하면 마치 여스피처럼 공중에서 콤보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추가로 모로스의 장례식 패턴이나 땅울림, 대지강타 등등 점프해서 패턴을 피해야 할 때 공중에서도 쉬지 않고 딜을 이어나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쿨타임도 짧고 범위도 넓어서 어떤 세팅이든 사랑받는 기본기 스킬입니다.
난 하고!
연속 베기를 하면서 기의 꽃을 만든 후 피니시 베기로 꽃을 갈라 피해를 주는 channeling 스킬입니다. 앞방향키를 입력한 상태에서 스킬을 시전하면 약간의 문머리와 함께 전진하면서 스킬을 시전합니다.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스킬의 범위와 다단히트 수가 크게 증가합니다. 데미지와 범위를 늘려줘서 좋은 탈리스만이지만 스킬의 범위는 심연 장비를 장착하면 해결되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선택하는 탈리스만 중 하나입니다.
올라라!
내공의 힘을 이용해 양손에 기를 담아 전방 매우 넓은 범위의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일정 시간이 경과하면 추가 폭발 피해를 주는 스킬입니다. 스킬을 시전할 때 기를 모으는 시간 때문에 약간의 시전 시간이 존재하지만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기를 모으는 시간이 크게 줄어들어 빠르게 스킬을 시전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추가 폭발할 때까지 시간이 일 초가 증가돼서 좀 더 늦게 피해를 줄 수 있게 됩니다. 추가 폭발 공격을 활용하면 증각성기같이 시전 시간이 긴 스킬을 사용해도 출혈 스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포식이나 트리거 옵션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알아두면 좋은 기술입니다. 검제는 주력 스킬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 세팅의 장단점을 말해보자면 사십 제는 한 번에 두 개의 스킬을 강화할 수 있지만 불가침 장비의 의존도가 크고 팔십 제는 메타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는 스킬이지만 command 사용이 필요합니다. 어떤 세팅을 하든 취향을 타는 부분이지만 검제 랭커 한가한 양이님께서는 팔십 제를 주력으로 선택하셨습니다. 강대한 기의 검을 만들어 전방으로 회전하면서 다단히트 데미지를 주고 바닥에 내려쳐 폭발시키는 스킬입니다. 스킬키를 연속으로 입력하거나 시전 반대 방향키를 입력하면 회전하지 않고 즉시 검을 내려쳐 폭발시킬 수 있습니다. 공격 속도가 너무 빠르면 재입력 타이밍을 맞추기가 약간 힘들었지만 유월 밸런스 패치 이후로 추가 키 입력 시간이 개선돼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딜과 범위, 쿨타임까지 모두 적당한 좋은 스킬입니다. 전방의 적을 향해 대쉬한 뒤 스킬키를 한 번 더 입력하면 강력한 연계 공격을 하는 channeling 스킬입니다. 특유의 모션과 channeling 때문에 취향에 많이 갈린 스킬이지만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단 한 번의 공격으로 적들에게 피해를 주는 스킬이 됩니다. 탈리스만까지 장착해도 그렇게 높지 않은 딜 때문에 취향이 갈리는 스킬이지만 이번 시즌은 이 옵션 때문에 더욱더 선택받지 못한 스킬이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검제의 스킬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스킬이어서 아쉬운 스킬입니다.
막아주마.
다른 직업들과 마찬가지로 스킬 공격력을 대폭 올려주는 일 차 각성 패시브 스킬입니다. 추가로 검제는 이 스킬로 인해서 상태 이상을 해제하면 이십 초 동안 지속되는 속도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악한 세팅 같은 비상별 세팅을 한 검제는 별로 체감되지 않는 스킬이지만 데미지형 상태 이상 세팅을 한 검제는 피격만 당해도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속시간보다 쿨 타임이 길어서 무한 유지가 안되기 때문에 매번 신경 써서 버프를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한 줌의 꽃잎이 되어라.
전방에 가지와 꽃을 만들어 폭발시켜 피해를 주는 검제의 일 차 각성기입니다. 매우 예쁜 스킬 이펙트를 보여주지만 데미지는 예쁘지 않기 때문에 검제는 일강 링크를 추천드립니다.
십자가!
수평베기 이후 공중에서 나타나 수직으로 베어버리는 설치기 스킬입니다. 스킬에 타격당한 적들은 홀딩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수직 베기를 할 때 잠깐 동안 무적 상태가 되지만 검제는 비상이 있기 때문에 굳이 무적으로 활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설치기라는 이점을 활용해서 딜을 하기 전에 미리 깔아두고 출혈 스택을 유지하거나 수평 베기를 활용해서 적을 추적할 때 사용하면 좋은 스킬입니다. 손에 기운을 모아 거대한 손바닥 모양의 장풍을 날리는 스킬입니다. 공중에서도 사용 가능하고 방향키 조작에 따라 스킬 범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십오 제 스킬 해석만리처럼 취향이 많이 갈리는 스킬이지만 유월 밸런스 패치에서 해석만리보다 더 높은 상향을 받았기 때문에 두 스킬 중에 고민하신다면 이 스킬을 추천드립니다.
으차! 어려! <laughs>
화려한 건물을 펼쳐 전방의 적을 벤 뒤 빠르게 제자리로 돌아오는 channeling 스킬입니다. 공중에서 사용하거나 backstep과 연계해서 사용하면 channeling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공중에서 사용하지 않아도 빠르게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탈리스만의 높은 딜 상승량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하신 탈리스만입니다. 특히 팔십 제를 주력으로 선택하셨다면 탈리스만을 장착하지 않고 backstep과 연계해서 사용하면 command가 꼬일 수 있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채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끄럽군. 꽃잎 가리기.
전방의 적을 빠르게 벤 뒤 제자리로 돌아오는 channeling 스킬입니다. channeling 도중 앞방향키를 입력하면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고 전방에서 나타나 피해를 주는 스킬이 됩니다. 이 channeling은 전부 무적 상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스킬은 delay cancel 기능까지 있어서 스킬 사이사이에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공격력이 크게 증가하고 스킬 channeling 도중 스킬키를 한 번 더 입력하면 적을 추적하는 스킬이 됩니다. 추가로 이 스킬은 일단 적을 베었다면 적이 갑자기 무적 상태에 돌입해도 끝까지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무적인 상태로 적을 추적하면서 절대 빗나가지 않고 공격하며 delay cancel 기능까지 있는 주력기 스킬은 연화섬이 유일합니다. 거의 모든 검제 유저가 채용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최고의 주력기 스킬입니다.
비기. 아차! 월광 달빛의 춤!
월광비검을 꺼내 주위의 적을 빠르게 벤 뒤 전방으로 돌진하며 한 번 더 베고 공중으로 도약 후 피니시 베기를 하는 검제의 이 차 각성기입니다. 스킬에 타격당한 적들은 홀딩 상태가 되고 스킬 시전 중에 방향키 입력으로 방향 또한 조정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적이 크게 움직이면 프리트가 힘들기 때문에 방향키 조작으로 타점을 맞춰주는 게 중요한 스킬입니다.
교!
경공술로 빠르게 적을 추적해서 이동한 뒤 대량의 기를 주입하는 타격을 가하고 강력한 폭발을 일으키는 스킬입니다. 공중에서도 사용 가능하고 첫 번째 타격에 적을 처치하면 즉시 폭발을 가할 수 있습니다. 가끔 스킬이 사라지는 버그가 존재하지만 검제의 빠른 기동력에 어울리는 좋은 스킬입니다.
고요함 속으로 잊혀지리.
일정 시간 정신을 집중한 뒤 전방으로 돌진하면서 일격을 가하는 진각성기입니다. 빠른 기동력을 자랑하는 검제답게 전 직업 진각성기 중에서 가장 짧은 실현 시간을 보여줍니다. 최초의 단타 진각성기, 그 칭호에 걸맞는 정말 멋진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검제 랭커이신 한가한 양이님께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스킬 트리입니다. 스킬 트리는 취향이나 템 세팅에 따라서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아바타 옵션입니다. 검제 랭커 한가한 양이님께서 추천해주신 룬과 탈리스만 아이템 세팅입니다. 마지막으로 검제 랭커 한가한 양이님의 금용 사십 초 드립니다.
연 죽음 비기 연 꽃 만 일수 결. 시끄럽군.
영상에 도움을 주신 검제 랭커 한가한 양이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도 검제를 정말 오랫동안 키웠지만 다시 한번 복습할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부족한 부분이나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 완벽이었습니다.